안녕하세요. 홈플러스 내차얼마 정석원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쪽은 슬라이딩 도어로 쪽문이 만들어져 있고요. 발받침. 이 차량은 내장 탑차입니다. 2018년에 등록한 주행거리는 58,000, 포터2 일반캡 초장축 스마트 등급의 내장 탑차입니다. 지인분이 신차로 뽑으셔서 돈 많이 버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1인 신조 차량이다. 단 한 분의 차주께서 애지중지하시며 차량을 관리해 오신 차량입니다. 주기마다 정비소 들어가셔서 차량 정비 잘한 상태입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면 계속 타시려고 하셨는데 무릎이 안 좋으셔서 택배를 더 이상 이제 안 하신다고 이 차를 저희한테 위탁을 맡겨주셨는데 타이어도 거의 새 겁니다. 타이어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트레드 보입니까? 거의 새 타이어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매우 양호한 타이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겉면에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는데 광고판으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 스티커를 제거하다 보니까 완전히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탑차 중에 거의 최상급에 속한다 라고 볼 수 있고, 여기 보시면 현대 마크 보이시죠? 이건 현대 정품 내장탑입니다. 하이탑입니다. 뒤쪽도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광고판이 붙어 있어서 약간 스티커 뗀 자국이 있는데 여러분 광고비가 한 7, 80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1년에. 이쪽 타이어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쪽문이죠? 쪽문이 슬라이딩 도어예요. 이 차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슈퍼캡이 아니라 일반 캡이에요. 처음부터 배달용으로 만드시려고 최상의 조건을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탑차 중에 이런 내용을 가진 차가 흔하진 않다. 매우 진귀한 매물입니다.
일반 캡이라 여기 뒤쪽 공간이 좁은 거예요. 슈퍼캡 같은 경우는 한 두 뼘 정도 되는데, 한 뼘, 두 뼘 정도 되는데, 이 공간을 줄이는 대신에 탑차의 크기가 커진 거죠. 그래서 짐을 더 많이 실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주행거리도 58,000이라 매우 적정하게 타신 겁니다. 매우 적게 탄 거죠. 포터를 치고는. 단 하나의 단점은 요거를 코너 패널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승용차에서는 휀다라고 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휀다라고 하는데 이쪽으로 약간 기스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걸 교환해 버린 겁니다. 전차주의 성격이 보이시죠? 오토고요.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58,470km. 개인이 타던 차는 이런 게 좋죠. 기름이 절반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기름값만 해도 한 5만원 이상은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차의 특징입니다. 이런 차 사셔야 돼요. 사이드미러 열선, 김서리 방지겠죠? 운전석 열선이고, 요거는 뒷등 같아요. 미끄럼 방지 있고, 이쪽으로 보면 공조기도 잘 됩니다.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는데, 그냥 일반 내비게이션 싸제로 달아놓으신 거세요. 내비게이션 눌러보면 지니맵이고, 터치감 나쁘지 않아요. 오래된 내비게이션 같지는 않습니다. 잘 작동돼요. 종료하고 내비게이션 잘 된다. 내장탑에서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후방이 아닐까 싶은데, 후방 넣으면 잘 보이나요? 후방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매우 깨끗합니다. 후진. 이 내장탑은 뒤가 안 보여서 후방이 필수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꼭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후방 센서도 있습니다. 뒤가 안 보이니까 후방 센서 없으면 대략 난감하겠죠? 좋아요. 그만 가요. 이제 정지. 시동 끄고. 하부도 깨끗합니다. 주행할 때 뒤에 잡소리 하나 없고, 판스프링이 아주 단단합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대차, 폐차도 가능하시니 문의 주십시오. 계신 곳까지 차량 탁송 거래도 가능하시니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이상 홈플러스 내차얼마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